다시 이제 그 유통가격 안정법 유통관리 및 지원에 관한 법률입니다. 184페이지 시작입니다. 보세요. 수산물 산지 위판장, 우리가 세 문제 이상 나온다 그랬습니다. 누나는 이제 그거 할 때 여기를 못 적으면은 이거 빼버리고 이런 거 올릴 필요 없잖아요. 빼고 공책에다가 날짜를 내가 공책 어디 갔어요? 공책에 새 공책이 없어요? 새 공책을 딱 넣어가지고 날짜를 적으세요. 안 되면은 여기다가 적으면서 날짜 적으면 돼요. 날짜 적으면 뭘 몇 페이지 이렇게 해가지고 적어 옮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나가 다시 정리돼. 그러다 그래요. 공책 깔지 말고 공책에다 적어버려요, 차라리. 그 다음에 이제 그 유통관리, 그 산지, 그러니까 수산물 산지 위판장인데 요걸 가지고 나중에 정리를 하던 하려 그러면 앞에 있는 아까 어제 그 열강의 한 걸 가지고 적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갔죠? 근데 이거 보면은 수산물 위판장은 조합 업종별 도매하기 위해서 개설하는 시장 생산자가 어업인도 된다 그랬습니다. 도매하기 위해 개설하는 시설 어업인도 되더라. 시장구청 허가를 받는다. 그리고 허가 후 해수부 장관에게 통보입니다. 이게 또 통보입니다. 이게 적어놔십시오. 자, 이런 거는 자, 허가를 주고 통보한다. 그러니까 시장 구청장이 허가를 한 후에는 해수부 장관에게 통보한다. 이렇게 이제 봤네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폐쇄 예정일은 6개월 전에 일정한 서류를 갖다 해가지고 준다. 이거 6개월 했죠. 그리고 3개월 내에 공지한다. 이렇게 되잖아요. 6개월 전에 준다. 여기는 없잖아, 그거에. 그러면은 6개월 전에 시장한테 제출하고 3개월 내에 공고한다. 적으십시오. 3개월 내에 공고한다. 그런 걸 다 적는 거예요. 거기다가. 앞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서류를 폐쇄할 때는 6개월 내에 주면은 그 3개월 내에 공고합니다. 적으십시오, 누나.
이거 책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없잖아, 지금. 아, 책에는 없잖아. 앞에 있는데 얘는 없잖아요.
몇 페이지 보는 거예요? 맞잖아. 이거 아니에요?
어디 있어요?
이거 뭐예요?
얘는 허가잖아요.
예, 예.
폐쇄잖아요. 폐쇄는 6개월 전에 서류를 줍니다. 그리고 나면은 공고를 폐쇄한다고 또 공고할 거 아닙니까? 공고는 3월입니다. 또. 별개죠. 얘는 허가 줄 때고 나중에 하다 보면은 사업이 안 되면 폐쇄할 거 아닙니까? 폐쇄할 때는 사업하는 걸 서류를 일정한 서류를 갖다 이어가지고 갖다 이으면 6개월 내에 줍니다. 이 서류가 뭐냐 이거잖아요. 자요.
이미 제어법.
그래서 앞에가 이게 있잖아요. 위상 폐쇄. 그러면 이 서류를 갖다 이어야 되는 거예요. 6개월 전에. 그 다음에 서류를 입지 조건이라든지 시설 현황, 최근 2년간 거래 실적 등을 갖다 이어야 돼요. 그래서 나 돈 안 된다. 그리고 폐쇄하는 위판장의 생산 산중도매인 등의 종사자 피해 최소한 결과, 협의 결과 이런 서류를 갖다 주면은 그 다음에 이제 3개월 내에 위판장 폐쇄허가를 결정하면서 공고하는 거예요. 공고하는 게 어디 있는데 위에 있나? 자, 있잖아. 폐쇄하려면 허가를 받아 3개월 전에 공고한다. 구청장 허가를 받아 3개월. 그러면은 폐쇄하는 공고는 누가 합니까? 아, 위판장에서 공고하네요. 허가를 받아가지고 같이 하겠네, 그죠? 예, 이 주문이 그렇네요. 그러니까 자, 폐쇄하려면 폐쇄도 허가를 받는데 시장 군수 구청장이 허가를 받아 3개월 전에 공고한답니다. 저 자료는 6개월 전에 제출하고
6개월 전에 폐쇄 신청을 하려면 이런 구비 서류를 갖춰가지고, 어?
서류를 갖춰가지고 하는 거지.
서류를 갖춰가지고 공무원이 3개월 동안 검토를 해. 3개월 동안 검토해가지고 3개월 동안에, 3개월 전에 저기 개설자가 위판장 그 사람이 공부를 해. 공부를.
자, 여기에 보면은 박스는 허가는 3개월 전에 공고합니다.
신청서.
자, 아까 전에 어업인이라든지 영어조합법인들이 허가 내려면 또 허가하겠다고 그 조건을 걸잖아, 그죠? 시장한테 주면은 막 주는 게 아니고 국민들한테도 공고를 할 거 아닙니까? 그게 3개월 전에 공고하고 검토해서 3개월 후에 허가 준다는 거고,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안 되니까 폐쇄 신청하기 위해서는 6개월 전에 일정한 서류를 갖춰서 시장 구청장에 주면은 3개월 동안 검토해가지고 폐쇄 허가를 내줍니다. 내주면은 폐쇄 3개월 전에 위판장 개설자가 우리 이제 3개월 후에는 문 닫습니다. 이렇게 공고한다는 얘기예요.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허가, 위판장 허가는 어항 항만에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똑같습니다. 중심지고, 그리고 나서 위판장 개설자는 도매수 출하 두탁 받는다. 그리고 특별한 사유가 있으면은 뭐 매수하여 도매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 매매 장소의 제한은 뱀장어죠. 자, 매매 방법의 제한입니다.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 위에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규칙입니다. 규칙은 해수부 규칙이죠. 0이죠. 수산물 수매, 가격 안정 이렇게 눈에 띄는 것만 바라는 거예요. 업무 구정에 수행하기 필요한 물량, 정가 수입 매매 도매할 수 있도록 업무 구정에 정하는 것. 정가 또 그 수입 매매입니다. 그러니까 경매 입찰이 아닙니다. 경매 입찰이 아닙니다. 정가 수입 매매다. 이렇게 하는 거 봐가지고 업무 구정 필요해서 하고 있는 경우 산지 중도민에게 정가 수입 매매 도매하기 필요한 물량 매수. 이럴 때 뭡니까? 매매 방법을 수탁 판매에 외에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문제가. 물어보는 타이틀인 거예요. 수탁 판매에 외에는 1, 2, 3, 4입니다. 자, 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가 매매, 수입 매매지 경매 입찰 들어가면 틀린 겁니다.
그러고 나서 수탁 판매 외에는 매수한 날로부터 3년 동안 보관합니다. 서류를 3년 눈이 가야 됩니다. 위판장 개설자는 경매 입찰 정가 수입의 방법으로 하지만 출하자가 선취, 선상, 견본, 회수불응에 따라서 원하면은 그에 따를 수 있다. 따를 수 있다. 이런 게 핵심입니다. 시험이라고 해서 객관식은 따를 수 있다, 한다 이런 말하고 어마어마하게 차이 납니다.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얘는 선취, 선상, 견본, 회수불응, 시행규칙이잖아. 그죠? 따를 수 있다는 거지 따른다, 따라야 한다 그럼 틀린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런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보세요. 폐쇄 예정일 6개월 전에 허가를 신청한다. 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 그러고 나서 공고 3일 전에 폐쇄 공고해야 한다. 얘는 허가 3개월 전에 공고한다. 통보한다. 할 수 있다가 아니에요. 그런 걸 준비하시는. 그리고 얘는 보면요. 위탁을 받아야 한다. 예외적이 있었죠. 예외적이고. 그 다음에 도매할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법이에요. 법. 여기서는 거래하면 아니 된다. 아니 할 수 있다 아니에요. 이런 걸 자꾸 눈에 띄어야 나중에 찍어서라도 한 문제 맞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객관식 같은 거는 여기 또 뭡니까? 3년 이런 게 띄어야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3년 눈에 띄다 보면은 도매 분야라는 그 수탁 판매에 원래 수탁 받아가 해야 되는데 예외잖아요. 이걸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은 서류는 3년 여기는 또요. 정가와 수입 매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물어볼 때 경매 입찰이 들어가면 틀린 겁니다. 그리고 산지 중도매인 요청 이렇게 이런 거. 이거를 이런 거 가지고 딱 칠한다면 나머지는 칠하면 안 돼요. 그러고 나서 나머지 읽고. 그래서 시험장에서 그게 바뀌어가지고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산지 중도매인입니다. 산지 중도매인은 개설자가 지정, 매수도매 중개, 비상장은 허가, 자, 할 수 있다. 허가 안 받아가지고 하면 어찌 됩니까? 2년 2천만 원인가 됐을 겁니다. 그 다음 산지 중도매는 그래도 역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역시 안 받으면 2년 2천만 원일 겁니다. 앞에 다 해놨으니까 넘어갑니다. 일단 제가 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제도 강의 저도 이제 최단으로 듣는데 어제 들어보니까 잘못된 게 있더라고요. 나중에 <clears throat> 그 뭐가 잘못됐냐면요. 나중에 그 할 때 말씀 이제 해주셔야 됩니다. 저도 놓친 거니까. 나중에 이제 이거 끝나고 나면은 유통가격 안정법을 할 겁니다. 유통가격 안정법, 가격 안정법을 합니다. 그래서 이를 개설자가 있어요. 개설자가 보면은 중앙도매시장, 그리고 지방도매시장, 그리고 저 농수산물 공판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민영도매시장이 있습니다. 이거는 1차 할 때 많이 했잖아요. 그죠? 이게 개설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유통주체라 해가지고 법에는 유통주체라 해가지고 1번 도매시장 법인, 2번 중도매인, 3번 시장 도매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도매시장 법인하고 시장 도매인은 5년, 10년 허가 유효기간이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중도매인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산지 중도매인입니다. 자, 그거. 그 다음에 나중에 보면은 이 중앙도매시장이라는 말을 쓸 때 여기서 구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농수산물 공판장이나 민영도매시장은 특별한 거 아니면은 도매시장 구성에 법 적용을 준용합니다. 근데 준용해서 여기 뭐 도매시장 법인은 이렇게 돼 있어요. 어제 제가 말을 잘못했더라고요. 중앙도매인을, 중도매인을 도매인, 매매 참가인, 그리고 나서 중도매인의 매매 참가인 경매사, 그리고 나서 산지 유통인을
산지 동인, 예.
두어 직접 운영하거나, 2번 시장 도매인을 두어 간접으로 운영합니다.
시장 도매인.
도매인을 두어 간접으로 운영합니다. 이거 한 개 있고요. 공판장하고 민영 도매시장도 구성이 있습니다. 다르거든. 그러면은 결국은 도매시장 법인은요, 시장 도매인하고 동등한 관계입니다. 나중에 업무를 보면요, 다 도매입니다. 중개 도매입니다. 그렇지만 얘만 독립체가 없는 거예요. 소속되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유통주체 1, 2, 3이 있지만 또 4가 뭡니까? 산지 유통인이 있습니다. 산지 유통인 여기 놓은다 했잖아요. 유통가격 안정법에 등록합니다. 등록을 개설자에 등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경매사가 있죠. 경매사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유통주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는 놓으면은 그 유통상식에서 5문제 논다고 할지는 몰라도 지금 수산물 유통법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어야 이 비교 체계가 된다고 오늘 이걸 할 겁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것만 해가지고 그 아까 말씀대로 원산지법까지 한다 그러면은 100문제에서 40문제까지 커버가 됩니다. 응용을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거는 본인 문제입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40문제까지 커버되니까 요걸 선을 자주 봐가지고 검토를 하죠. 그래서 아까 전에 앞 시간에도 수산물 유통법에 대해서 체계를 누님이 놓친 것 같아가 저도 놓쳤거든요. 어제요. 그러니까 오면서 보니까 구방인이 파악을 했잖아요. 저는 이제 가르치는 입장이니까 놓칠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근데 다시 보니까 누님은 놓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 거예요. 체계를 정확하게 잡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금 포인트는 이쪽입니다. 수산물 유통입니다. 유통법입니다. 어제도 했지만 1번 가장 중요한 거는 산지 위판장입니다. 2번 물론 산지 위판장은 시장, 군수, 구청장이 허가를 합니다. 그죠? 허가를 하면은 3개월 내에 공고를 하고, 그리고 3개월 내에 공고하고 3월 내에 아직 공고하고 허가를 하죠. 허가 후에 해수부 장관한테 통보합니다. 그죠? 여기까지 들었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산지 중도매인입니다. 우리가 했습니다. 여기는 산지란 말이 안 들어, 유통인 말고는 안 들어갑니다. 그냥 도매인입니다. 근데 산지 중도매인이 5년, 10년, 법인이 아니면은 3년, 10년 유효기간을 둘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역시 지정하고 상장은, 비상장은 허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비상장은 허가지만 산지 중도매는 원래 그래 하면 안 되는데도 그럴 때도 그래 할 때는 시장 구청장한테 역시 허가를 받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3번 산지도 경매사입니다. 우리가 이거죠. 산지 경매사는 임면하는데 한 명 이상 임면하고 15일 내에 통보합니다. 시장 구청장한테 통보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4번요. 매매란 창이가 산지는 말이 또 들어갑니다. 산지 매매 참가인입니다. 물론 위판장 개설, 산지 위판장이 개설자라 그러죠. 얘는 이 개설자한테 신고합니다. 유통주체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생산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산지 위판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영어조합법인, 어업인, 어업인 이런 사람들이 다 들어가는 거, 업인 120일, 판매 연간 120만원 이상, 60만원 이상, 60일 이상, 1년 이상 고용되어야 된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위판장 개설을 할 수 있습니다. 수협이나 지역별 수협이나 이 얘기를 어제 다 한 겁니다. 나름대로. 근데 이거하고 앞으로 비교를 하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돼 있어야 이게 헷갈리진 않습니다. 누나 이해 갔습니까? 그럼 누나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사진 찍어서 올리라 그랬죠. 찍으세요. 올리고 안 하면 알아서 올리고 아까 그랬으니까 찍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중도매인은 유효기간이 없어요. 시장 도매인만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 비교를 다 한 겁니다. 그리고 경매사는 여기는 2명 이상 30일 내에 개설자에게 신고입니다. 개설자에게 신고 안 하면은 100만원 알로 과태료가 있었습니다. 얘는 과태료가 없다 했습니다. 어디야? 통보해도 여기는 과태료가 없다 했습니다. 한 번 더 찍어 이거까지 놓았어요. 그래 누나도 이거 올려놔고 보고 하세요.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교를 지금 거의 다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제 놓친 게 이건데 나중에 이쪽에 지금 포인트를 해가지고 몇 개 더 다시 하면은 논리는 다 쓸 겁니다. 나중에 지금 끝나고 유통가격 안정법에 들어갈 겁니다. 비교가 지금 이런 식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유통가격 안정법은 뭐냐면은 농수산물 장관하고 해수부 장관이 두 명이 다 들어간다는 얘기가 됐고, 그래서 얘가 모법입니다. 최근에 만드는 법이고 무슨 법으로 만들었죠. 근데 얘는 장이 해수부 장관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규정이 없는 것은 여기에 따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논리를 그래서 막말해가지고 요거하고 상품성 평가만 제대로 가지고 가도 경매실무까지도 거의 60 이상 커버가 다 됩니다. 이해갔죠? 요거 놓치면 안 됩니다. 원산지법까지. 원산지법은 그 유통상식에서 놓을지 나중에 모르겠습니다. 원산지법은 5문제 이상은 무조건 놓습니다. 원산지법 워낙 중요하니까. 그렇게. 자, 그 설명을 했습니다. 산지 중도면 떨어져 185입니다. 자, 그래서 산지 중도면인 여기 보면은 쭉 읽다 보면은 그 185에 산지 중도면이 이제 개설자가 지정한다, 비상장 허가한다, 뭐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 산지 중도면 간에 그래도 허가를 한다. 그러고 나서 유효기간이 어디 가서 넘기죠? 유효기간을 안 들어가 있네. 적으십시오. 유효기간 어디 있어야 되는데. 유효기간 5년 10년 적으십시오. 산지 중 여기다가 185. 유효기간은 5년 10년. 그 법인 아니면은 3년 10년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효기간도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요. 유통가격안정법에는요, 중도매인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산지 중도매인만 유효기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죠? 산지 중도매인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가격안정법에는 도매시장 법인하고 시장 도매인만 유효기간이 있는데 우리는 산지 중도인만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산지란 말은 안 들어가죠. 다만 산지 유통인 여만 하나 산지가 들어갑니다. 이거하고 헷갈리면 시험장에서 헷갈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산지 중도매는 우리가 유통법상, 수산물 유통법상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게 안 들어갔네요. 넘어갈게요. 그리고 나서 읽어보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넘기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중도매인 간 거래를 했으면은 통보합니다. 산지 중도매인 허가받은 거래는 종료 즉시 통보합니다. 그죠? 통보하면은 그 아까 전에 어찌 됐습니까? 3년간 보관한다 했죠. 그죠? 적으십시오. 넘겨갖고 3년간 보관한다. 3년간 보관한다. 그걸 다 보관해야 됩니다. 처음에 이 책을 그 수산물 그 수품사 대비하실 때는 그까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없습니다. 넘기가지고 186페이지 제일 위에 올리십시오. 186페이지 제일 위에. 자, 산지 중도매인간 거래했으면은 즉시 거래하고 나서 통보를 하죠. 근데 서류는 3개월간 3년간 보관한다. 아까 있었죠. 그거 없습니다. 앞에 우리가 아까 유통법을 할 때 있었습니다. 앞에 몇 페이지 있냐면요. 127페이지입니다. 아, 이거 아닌데. 이거는 그게네요. 다 다른 말이네요. 저도 헷갈리네.
수탁에
이거 그러니까 저 수탁 판매에 의해서 3년간 보관이네, 그죠? 이건 아닌데. 저도 지금 헷갈리네. 그러면은 그 산지 중도매인가는 허가를 받고 하는데, 허가를 받고 그 다음에 즉시 통보한다. 그리고 서류는 어찌 됩니까?
위판장 개설자가 매수하여 도매한 수산물 자료는 3년간 보관.
네, 그러니까 수탁 판매 외에만 3년간 보관입니다. 그냥 허가로부터 통보한다. 이거로 끝나나?
수입 유통 이력은 거래일로부터 1년간 보관하는데 위판장 개설자는 매수하여 도매한 수산물 자료는 3년간 보관한다. 내가 위에다 개발 세발 써놨네. 이게 아니에요.
이거 아닌데. 수탁 거부. 하여튼 넘어가겠습니다. 3년이 아니네요. 지금. 거래 허가 30, 아, 여 있네요. 128페이지입니다.
128페이지에 산지 중도매인 거래 허가 안 받으면 1년 1년이고요. 1년 1년이네요. 구청장 허가를 받습니다. 가격 안정이 어떻고, 장관이 비축하는 사업, 그 다음에 단기적인, 이것도 좀 준비해야겠네요. 그러고 나서 통보한다. 이것까지 없네요. 자, 128페이지 문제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딱 문제 지문이 3개가 나올 수 있잖아. 그죠? 구청장 허가를 받는다. 그러니까 산지 중도매인가는 원래 그래 하면 안 돼요. 왜 위판장을 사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할 때는 해수부 장관이 가격 안정에 필요해서 수매할 때, 해수부 장관이 수급 조절을 위해서, 그리고 해수부 장관이 단기라고 말을 썼죠. 단기적으로 수급 조절을 위해서 민간 수산물 지원하기 위해서 산지 중도매인의 허가받은 거래를 종료한 즉시 거래한 품목 등 자료를 시장 구청장에 통보한다. 이것밖에 없네요. 자, 그거하고 지금 얘가 이제 시행규칙이니까 없네요. 일단 그 앞페이지 128페이지에 이제 같이 비교를 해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186페이지 왔습니다. 매매 참가인입니다. 신고입니다. 산지 경매사입니다. 산지 경매사는 1인 이상 그걸 하고, 산지 경매사 업무가 4가지가 있었죠. 그죠? 4가지가 있었는데 특이하더라. 자, 다시 한번 볼게요. 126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앞에 126페이지를 다시 보겠습니다. 126페이지 보면은 산지 중간입니다. 16조 사항인데, 산지 경매사 업무는 우선 상장된 거 우선순위, 가격평가, 경락사 결정, 정가 수의 협의, 이게 없다 했죠. 유통가격 보면은 정가 수의가 없다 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정지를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1번, 2번, 4번은 영업정지 12일, 15일, 1월이고요. 6개월로 영업정지가 가능하니까 상장하는데 경락자 결정을 어겼으면 15일, 3월, 6월에 영업정지 가능하다 했습니다. 그리고 농수산법에는 정가 수입매매 등의 가격 협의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 시험에는 반드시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갔죠? 누나
안 됐어요. 뭐예요?
어디 있어요? 몇 페이지 보고 있어요?
126페이지.
126 중간에 16조 사항 보고 있어요.
상해
예.
사항이 이제 눈이 사항이 아니잖아, 누나
유통가격
아, 여기잖아, 여기 사항.
중간.
이거 아니에요?
켜가지고 위판장 설정 평가 이거죠.
어디 있어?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나 이거잖아요. 우선순위, 가격평가, 경락자 결정 이거잖아요. 이거. 이게잖아요. 그죠? 산지경매사 업무. 근데 얘가 지금 유통가격법은 없다는 거예요.
이해갔죠? 그리고 나서 1번, 2번, 4번은 업무정지 10, 15, 1월 맞아요. 3월은 업무정지 15, 3월, 6월 맞아요. 이제 이렇게 쓰거나 안 됩니다. 누나도 못 보잖아. 자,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업무정지는 6개월 내인데 1, 2, 4, 5는 11, 15월, 1월입니다. 3호 경락자 결정을 어제 했잖아요. 누가 한번 손 들었는데 했잖아. 경락자 결정을 쌩 까면은 어디 갑니까? 15, 3월, 6월입니다. 누나도 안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 지금이라도 별도로 적든지 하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오늘부터는. 아니 뒤에. 자, 앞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이겁니다. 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한 문제, 두 문제까지도 놀 수 있는 파트입니다. 누나 제가 볼게요. 제 쓴 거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지금 쓴 거 한번 보여줄게요. 누나하고 지금 딱 비교를 해봐라는 겁니다. 또 이랬었잖아. 여기 보면 딱 1, 2가 누구에 적어놔. 1, 2, 4는 10, 15, 1월. 경락자 결정은 15, 3월, 6월. 그죠? 그리고 나 4번 농수산법은 없다. 이렇게 해놨잖아. 간단하잖아. 누나 못 찾잖아요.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여기다 보면은 그거는 어디 갔어요? 요거 사전 수리하고 이거 산지 경매사 임명이 안 된다는 거 여기다 보면은 안 적어놓, 어디 적어놨어요 이거는? 아니네.
경매사는 파산자는
파산자 안 된다는 거 어디 있어요?
없다 이렇게 적어놓고.
아, 여기 적어놨어요. 제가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옆에 딱 이렇게 파산자 딱 X. 많이 적을 필요 없어요. X. 그러고 나서 공무상 비밀 누설 아니다. 피해사실 아니다. 이거는 기다. 이거야. 어디 갔어요? 적은 거지.
그거 안 적었나 보네.
잤어요? 공책이 적고 안 했구나.
공책 제가 안 옮겼나 봐.
그러니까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안 옮겼나.
아유, 반드시 적어야 돼요. O, X. 나중에. 한 문제예요. 나중에 볼 거예요. 지금. 요번 주, 요번 15일이면 지금 하고 있는 베이스 깔고 다 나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러니까 누나 공책에 적으면은 보세요. 날짜 적고 몇 페이지 이렇게 날짜를 적어야 돼. 그래야 누나가 옮기는 거야. 어제 8월 10일이잖아. 지금 베이스를 까는 거예요. 지금 이거 이래 하면서 이제 경매사 업무, 그러니까 산지 경매사 여기는 있잖아요. 경매사 업무가 3개가 있어요. 여기 경매사가 누나 여기 있죠. 유통가격 안정법 2명 이상 30일 내에 신고를 개설자 신고 안 하면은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까지 설명했는데, 우리는 지금 산지경매사 통보 안 해도 1명 이상이고 15일 내에 통보 안 해도 벌칙이 없더라, 과태료가 없더라, 그 한 개고, 여기 산지 업무에서는 1, 2, 3밖에 없는데 우리는 여기는 4가 더 있더라 이겁니다. 4가 뭡니까? 상장된 수산물에 여기는 농수산물이라는 말을 했겠지만 정가 수의계약 매매에 대해서 가격 협의, 이게 지금 우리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럼 시험 놓으면 몇 개 놓을 수 있습니다. 딱딱 돌려갖고. 자, 다음 중 수산물 유통에 관련 법령에 따라 가지고 산지가 경매사 및 산지 경매사에 관한 것이다. 1번 수산물 유통법상 산지 경매사는 1명 이상 임명하고 15일 내에 통보한다. 2번 산지 경매사에서 15일 내에 통보 안 하면은 벌칙 과태료 100만원 이하다. 틀렸다는 거예요. 위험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문제 낼 수 있고, 또는 산지 경매사 업무 중에서 우선 가격 결정, 가격 평가, 경락자 결정 외에 정가 수입 매매 협의도 할 수 있는데 그것은 산지 유통 가격 안정법에 있더라. 이렇게 틀렸다는 얘기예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는 겁니다, 이거. 다양하게 지금 비교가 안 돼버리면은 그냥 나중에 이걸까지 해버리면은 그냥 열심히 공부했는데 점수는 안 보는 거예요. 법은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유통법에 대해서 치중을 많이 하는 겁니다. 누나 여기에 대해서 몇 번을 봐서라도 검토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